안녕하세요, 명끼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아, 어디 갈까 하다가 어, 경기도 연천 한번 가보려고요. 제가 군 생활을 연천에서 보냈는데 정작 연천에 대해 연천에서 이렇게 논 적은 한 번도 없어서 오늘 한번 연천 여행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군대를 연천에서 보냈는데 아, 제가 또 코로나 군번이라 외출 이런 걸 나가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연천에 대해서 잘 모르고 거기서 놀아본 적이 없어서, 또 제가 군생활 일 년 팔 개월 중에서 일 년은 일 년 좀 넘게 서울에서 보내고 이제 남은 기간을 이제 연천에서 보낸 거라 연천에 대한 그런 추억이, 기억이 많이 없긴 한데, 그래서 이번에 한번 가보려고요. 원래는 포천에 가서 이 얼음 낚시 해보려고 했는데 날이 안 추워서 얼음이 <laughs> 아니, 혼자 말하려니까 또 이렇게 민망하네. 얼음이 안 얼었다고 해서 호수가, 그래서 얼음 낚시는 못할 것 같고, 이제 올해 마지막으로 여행은 이제 연천 아, 필링 있게 한번 <laughs> 다녀올게요. 아니 왜 이렇게 낯이 있나 했더니 뭐 겨울에 여기 뒤쪽에서 막 훈련하고 그랬거든요. 아, 갑자기 피티에스디 오네. 저기다, 보인다. 첫 번째로 온 곳은 연천의 이제 한탄강의 출렁다리. 오. 아, 어, 출렁거린다. 어, 무섭다.
어? 우와. 어, 이거 생각보다 무섭네. 왜냐면 바로 바로 이게 땅 보이나? 와. 아, 여기서 하나 찍어야겠다. 아, 무서워. 어, 아까 화장실 다녀오길 잘했네. 어, 지릴 뻔했네, 바지. 이런 거 알죠, 이거. 어, 너 카메라 떨어뜨릴 것 같아. 무섭다. 어우, 씨. 와, 역시. 어, 어. 어, 튼튼하다. 한탄강이 그 유네스코에 등재된 강이라고 하네요. 몰랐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딴 데 가야겠다. <laughs> 아니, 못 찾겠어. 호떡? 이렇게 외진 곳에 호떡을 파시네. 호떡 하나요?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과징금 몇억, 과태료 몇천만 원라는 주문은 기업이 조사에 응할 의무가 있다면 조사 불응 과징금이 좋겠다고 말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까지 플랫폼 기업들은 늘 그 구멍을 찾아왔습니다. 개인정보 수집 자체에도 책임 소재를 흐리고 계산을 해왔다는 불신이 깔려 있습니다.
음.
이 불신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았습니다. 문제 제기가 대량 정보를 맡긴 시민에게 전가되는 구조가 조사 결과에 따라 영업정지 조치 가능성을 열어두었다는 대목은 실행 가능성.
올겨울 호떡 처음인데 무지 맛있다. 아, 괜찮습니다.
그러면서 어묵 국물을 두세 잔씩 잡수고 양손에 들고 와요. 아, 그거는 아니.
여기는 좌상바위. 아, 화산 활동으로 만들어진 현무암이라고 하네요. 이 연천 궁평리 마을 좌측에 위치한 좌상바위인데 마을 우측의 장승과 함께 옛날부터 이 마을을 지켜주는 수호신으로 여겨진다고 합니다. 뭐 사실 뭐 그냥 돌덩이긴 하겠지만 또 <laughs> 이렇게 지켜주는 수호신이라고 하니까 <clears throat> 제발 나 좀 지켜줘. 차갑나? 우와! 영상 재밌게 하려면 군부대라도 잠입해야 되나. 십 분 정도 걸리는 곳에 재인폭포라고 폭포 하나가 있길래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어? 십일월 삼일부터 이십육년 삼월까지 무료 개방. <laughs> 게이득. 음. 우와. 와. 아, 근데 이거 카메라가 못 담는다. <laughs> 어? 셔틀이 있었네? 아. <laughs> 괜찮아?
이건 뭐야 이거? 아, 나 더운데? 오. 야, 지네. 다 왔네. 폭포네. 셔틀버스 천 원. 셔틀버스 천 원이고 이거 타서 이제 돌아가겠, 돌아가겠, 돌아가겠다. 조용하다. 평일이라 그런가? 아. 옛날 연천역이고. 요즘에 연천. 아, 신망리역이라고 현재는 운행하지 않고 있어요. 원래 예전에 경원선이라고 해서 용산에서 여기 동두천까지 가는 이제 노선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졌고, 연천도, 연천역도 원래는 경원선이었는데 거기 이제 일 호선이 개통되면서 같이 연결됐고, 여기 신망원리역은 현재는 이제 없어진 역인데 이제 지금 관광 장소, 명소로 지금 운행 중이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기찻길이 이뻐요. 이쁘고 사진 한번 찍어야지. 참 신기하죠? 진짜 신기하다. 여기가 또 이렇게 쭉 기차를 타는 곳. 제가 지금 이제 가는 곳은 망향 뭐였더라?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망향 망향 비빔국수 먹으러 가는데, 거기가 어디냐면, 아, 어디긴 어디야, 연천이지. 그, 그 국수집이 뭐냐면 영화 강철비, 그 정우성 배우 정우성 그리고 곽도원님 배우 나온 영화인데, 거기서 이제 마지막에 정우성 배우가 막 이렇게 먹는 그 장면이 있어요. 국수. 와, 나 저 그거 보고 아, 여기 나중에 꼭 한번 가보고 싶다 생각했었는데 딱 마침 본점이 연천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거 먹으러 갑니다. 메뉴는 비빔국수, 잔치국수, 만두 이렇게 세 가지만 있어요. 일단 잔치국수 먼저. 다 먹었다.
수고하세요. 이렇게 연천 여행 <clears throat> 한번 해봤는데 아, 나름 재밌었던 것 같아요. 밥도 맛있었고. 이제 올해 마지막 여행을 이제 끝났네. 끝났네요. 끝났네요? 아무튼 이제 이십오 년도 다 갔는데 내년에는 지금 스무 명인, 이 구독자가 스무 명인데 내년에는 천 명 목표로 이십육 년에 이십육 년 말에 해 달려가겠습니다. 그럼.